이천이십육 년 부부 감액 폐지 확정? 기초연금 이렇게 달라집니다. 토지사랑 티비 채널에서 정보 알려드립니다. 육십오 세 이상 연금 신청법 수령 방법 총정리. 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 제도가 크게 바뀝니다. 특히 부부가 함께 연금을 받는 경우 적용됐던 부부 감액 제도가 폐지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면서 실제 수령액이 크게 달라질 전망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변경 내용부터 신청 방법, 수령 요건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기초연금 원래 얼마 받는 제도인가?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을 대상으로 지급. 소득재산 기준 충족 시 매월 연금 지급. 이천이십오 년 기준 최대 월 약 사십만 원대 예상. OECD 국가 중 노후 소득 보완 수준 상위권 진입 단계. 둘째, 핵심 쟁점 부부 감액 폐지 예상. 과거에는 부부가 모두 기초연금을 받을 경우 각각의 연금액이 최대 이십 퍼센트 삭감되었음. 노후 맞벌이 패널티라는 비판 존재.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 정부는 부부 감액 제도 폐지 방안을 추진 중. 실제 폐지 시 효과. 부부 수령액 감액 없이 각 백 퍼센트 지급. 단순히 합계가 늘어나는 수준을 넘어 빈곤 노인율 개선 효과 기대. 노후 소비력 확대 지방 경제에도 긍정 영향. 셋째, 이천이십육 년 개편안에서 달라질 부분. 예상 시나리오 요약. 부부 감액 폐지. 노후 빈곤 방지 형평성 회복. 소득인 정액 기준 재조정. 은퇴가구 기준 개선 가능. 연금 지급액 상향 검토. 물가노후 지출 증가 반영. 지급 방식 단순화 온라인 신청 확대. 넷째, 대상자는 누구인가? 기준 연령 만 육십오 세 이상. 국내 거주자 소득인 정액 기준 충족 시 지급. 금융 부동산 자동차 근로소득 포함 계산. 부부 감액 폐지 시 부부 수급 가구가 가장 큰 혜택층. 다섯째, 연금 신청은 언제부터? 생일 기준 육 개월 전부터 신청 가능. 미리 신청해야 지급 지연 방지됨. 주에 육십오 세 도달 직후 신청 시기 놓치면 수개월 뒤 지급되는 사례 매우 많음. 육. 신청 방법 총정리. 신청처 세 가지. 읍면동 주민센터. 출생 확인 재산자료 제출. 국민연금공단. 상담자료 검토 청구. 온라인 신청 정부이십사 연금공단. 간편 인증 가능. 특히 부부감액 폐지 시 가계 실수령액 증가, 그리고 노후 안정성 강화가 기대되는 만큼 신청 시기 절차 기준을 꼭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지사랑티비에서 미래를 바꾸는 투자 정보를 받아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